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직장 내에서 발생하는 상사의 업무 지시가 과연 정당한 업무 지시인지 아니면 직장 내 괴롭힘인지 그 미묘한 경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직장에서 일어났던 여러 가지 사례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볼 테니까요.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쯤 겪거나 목격하셨을 상황들이 나올 겁니다. 먼저 직장 내 괴롭힘을 판단하는 데는 업무 관련성뿐만 아니라 사회 통념상 그 지시가 필요하고 적절한 정도였는지, 즉 필요성과 상당성을 함께 따져야 합니다. 첫 번째 사례부터 살펴볼게요. 상사가 보고서를 세 시간 동안 여덟 번이나 수정하라고 지시했는데요. 문제는 수정할 사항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듣기만 해도 숨 막히는 상황이죠. 하지만 법원의 판단은 조금 다릅니다. 보고서를 검토하고 수정하라는 지시 자체는 상사의 업무상 고유 권한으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명확한 수정 사항을 고지하지 않은 점은 문제지만 이것만으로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단정짓기는 어렵다는 거죠. 결국 명백한 괴롭힘 의도가 입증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웹 디자이너 B씨 이야기인데요. 팀장이 일 년 동안 열 번 넘게 자신의 아내 여행 사진 편집을 부탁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호의로 해줬지만 계속 반복되자 결국 괴롭힘으로 신고를 했죠. 이 경우는 명백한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됐습니다. 왜냐하면 업무 범위를 벗어난 사적인 지시를 반복하는 건 명확한 괴롭힘으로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사례를 볼까요? C씨가 거래처 미팅 때문에 야근을 신청했는데 상사가 오늘 야근하면 내일 보고서 볼 수 있지? 라고 비꼬며 야근 신청을 거부했습니다. 언뜻 괴롭힘으로 보일 수 있지만 법원은 괴롭힘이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야근 필요 여부에 대한 상사의 업무상 재량권입니다. 비꼬는 말투는 부적절하지만 법적 괴롭힘의 기준에는 부족하다는 것이죠. 마지막 사례는 조금 심각합니다. 질병 휴직 후 복직한 D씨에게 회사가 권고사직을 제안했고 거절하자 전혀 관련 없는 세금 계산서 관리 같은 단순 업무만 시켰습니다. 이 사례는 전형적인 부당 업무 지시로 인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근로자의 경력과 전문성을 무시한 업무 배정은 업무상 필요성이나 합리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권고사직을 거부한 직후 이런 조치가 내려졌다는 점은 괴롭힘 의도를 뒷받침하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이렇게 사례들을 쭉 살펴보니까 업무 관련 지시인지 아닌지만으로는 판단하기 어려운 회색지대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적인 지시는 비교적 명확히 괴롭힘으로 판단되지만 업무 관련 지시는 지시의 필요성, 합리성, 그리고 사회 통념상 상당성을 종합적으로 봐야 합니다. 또한 노동위원회와 법원의 판단 기준에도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점이 이 문제를 더 복잡하게 만듭니다. 결국 업무 지시의 배경과 의도, 반복성, 그리고 당사자 간 관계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업무 지시라는 이름으로 모든 행동이 정당화될 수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겠죠? 오늘 들으신 사례와 기준을 바탕으로 여러분들도 직장 내에서 비슷한 상황을 접했을 때 더욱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당한 권한 행사와 괴롭힘 사이의 미묘한 줄타기, 앞으로도 함께 고민해 나가야 할 중요한 문제입니다. 감사합니다.